스마트폰 하면 그 시작부터 정점의 자리를 지금까지 계속해서 지켜오고 있는 애플의 최신 모델 아이폰 13이 곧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모두가 기다리는 아이폰 13의 스펙 정보와 사전 예약 할인 정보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이폰은 지금까지 많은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여러 커뮤니티에서 각장 호불호에 갈리며 수많은 의견들이 있었으나 늘 잘 팔렸고 이번 13 역시 큰 인기를 누릴 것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번 아이폰 13의 주요 스펙을 살펴보면 이전 작품들과 동일하게 미니, 아이폰 13, 프로, 프로 맥스로 4가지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며 그간 탈모로 욕먹던 노치는 이전작에 비해 사이즈가 다소 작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선택할 때 가장 큰 선택 요인이 되는 것인 컬러로는 pearl, rose, sunset gold, matte black까지 총 4가지 컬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카메라 성능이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울트라 와이드 렌즈가 탑재되어 자동 초점 기능을 통해 사진의 선명도가 대폭 높아지면서 후면 카메라 부위의 면적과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피셜 뉴스가 뜨기 전까지는 무엇 하나 확실치 않더라도 애플이 우리를 실망시킨 적은 없기 때문에 이번 아이폰 13 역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13은 2021년 9월 출시를 예정해 두고 있으나 한국은 3자 발매국으로 분류되어 빨라도 10월 말에서 11월 초 정도에 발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전 아이폰의 경우에는 1차 출시국에서 출시한 이후 일주일여 만에 한국 시장에서도 출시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확률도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역시 전자제품의 특징 그대로 시간이 지나면 판매가가 떨어지고 중고 가격도 현저하게 내려가기 마련이나 아이폰의 경우 최초 판매가에서 시간이 지난다고 한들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더욱이나 갤럭시나 아이폰과 같은 경우 사전 예약을 통해 사은 선물이나 각종 혜택을 얻는 것이 추후에 몇 푼 더 싸게 사는 것보다 훨씬 큰 이익이므로 아이폰 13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스펙과 출시 정보를 알아보았다면 사전 예약은 어디서 해야 할까요? 바로 성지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성지라고 부르고 있지만 명확히 어디인지를 알기 어려운 성지를 찾기 전에 성지의 조건을 설명하자면 우선 가장 첫 번째가 믿을 수 있는 업체인가 입니다. 이것저것 선물과 현금 조건 등을 약속하고 사라진 업체가 대한민국에 한둘이 아닙니다. 때문에 성지 이전에 신뢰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금액, 뭐니 뭐니 해도 머니인 것입니다. 아이폰 13을 가장 빠르게 살 수 있는 법 하면 결국 성지를 찾아라인데 오늘 성지 정보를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카페를 추천하자면 바로 호탈폰입니다.
호탈폰은 우선 19만 명이 넘는 회원들을 보유한 만큼 믿을 수 있는 신뢰와 방대한 정보력을 바탕으로 내가 사는 동네의 성지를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스마트폰을 사기로 결정했다면 구매하고자 하는 기종을 선택한 다음 내 주변 지역과 타 지역의 시세표를 시세표 게시판을 통해 확인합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의 시세표에서 구매 희망하는 기종의 평균 시세를 확인하고 구매 후기 게시판에서 정보를 얻은 다음 좌표를 얻어 성지 매장에서 계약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호탈폰에서 공유하는 성지 정보를 찾아가 보면 최신 폰인 아이폰 12 미니는 공짜, 갤럭시 노트 20은 한 자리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매일매일 변동되는 스마트폰의 시세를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호탈폰에서 확인해보기를 추천합니다.